안녕하세요, 미국튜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올해가 아닌 2025년에 출시할 아이폰 17 라인업에 대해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아이폰 에어에 대한 루머입니다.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의 새로운 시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에 들려오는 소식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인사이더 마크 걸먼에 따르면 애플이 아이폰 17 라인업에 아이폰 에어라는 새로운 모델을 추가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아이폰 에어라고 듣는 순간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걸먼은 애플이 아이폰, 아이폰 프로 그리고 아이폰 프로 맥스 외에 또 다른 모델을 판매하려는 새로운 시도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아이폰 17 슬림 에어의 두께는 5mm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를 비교해보면 아이폰 15 프로 맥스는 8.2mm의 두께를 가지고 있으니 꽤나 슬림하다는 것이죠. 사실 아이폰 17 슬림에 관한 루머는 전부터 있었는데 왜 슬림으로 루머가 나왔을까 했었는데요. 아이폰 에어라고 해서 듣자마자 바로 납득을 하였습니다. 애플은 점점 얇아지는 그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었는데요. 맥북 에어, 아이패드 에어, 이어서 아이폰 에어라고 하면은 이상할 것이 하나도 없고 두꺼워졌던 아이폰이 조금은 다른 방향으로 전환했다는 것으로도 해석이 가능할 듯 합니다. 맥북 에어는 더 가볍고 얇은 맥북으로 일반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아이패드 에어 역시 더 가볍고 얇은 중간 옵션입니다. 그렇다면은 아이폰 에어 역시 그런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런데 반면에 저희들이 곧 보게 될 아이폰 16 라인업은 다소 지루할 것 같다는 이야기 또한 나오면서 그냥 아이폰 16은 건너뛰고 아이폰 17을 기다리는 것이 좋겠다라고 제 채널 댓글에서도 비슷한 댓글이 많이 있었어요. 물론 액션 버튼이 일반 모델에도 적용이 되고 프로 모델에는 카메라 셔터로 사용할 수 있는 또 다른 캡처 버튼이 추가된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결국 기존의 기능을 물려받은 정도에 불과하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이폰 에어는요, 새로운 애플 실리콘 칩의 속도나 카메라 화소수 같은 성능 지향적인 기능보다는 혁신적인 디자인과 폼 팩터에 더 중심을 둔 것 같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아이폰 에어는 약 6.6인치 디스플레이 크기와 2740, 1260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며 내부에는 A19 칩이 탑재될 예정이지만 A19 프로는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 두세요. 다이내믹 아일랜드 부분은요, 현재 모델과 비슷하게 유지될 것이며 티타늄과 알루미늄 합금이 적용된 금속 프레임이 사용될 것입니다. 여기서 티타늄 비율은 현재 프로와 프로 맥스보다 낮을 것으로 보인다고 하네요. 디자인 때문에 그런지 아니면 가격 때문에 그런지는 몰라도 비율 차이를 이야기한 부분은 참 흥미로웠습니다. 그리고 애플의 자체 5G 모뎀이 탑재될 예정이고요. 카메라는 단 하나, 싱글 카메라가 뒷면에 위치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성능을 보시면 참 성능에는 진짜 메리트가 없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이폰 15는 6.1인치, 15 플러스는 6.7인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기에 6.6인치 크기 아이폰 17 에어는 딱 중간 사이즈에 위치하게 되겠죠. 해상도 역시 플러스 모델과 거의 비슷한 약 한 100픽셀 정도 차이밖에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즉 아이폰 17 에어는 아이폰 플러스 라인을 대체할 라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루머로 나온 가격은 미국 달러 1299불, 약 1300불이거든요. 이 정도면 프로 라인보다 비싼 것인데 이 정도 성능에 얇게 만들었다고 해서 비싸게 파는 이유가 있을까? 아니면은 아이폰 17 프로 라인은 지금까지 출시된 아이폰 프로 라인보다 훨씬 더 비싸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 여러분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아이폰 에어의 가능성, 그리고 아이폰 17 에어의 그 슬림한 디자인이 정말로 기대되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 감사드리며 더욱더 많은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